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저희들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메마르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한 저희도 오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찬양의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충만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 한번 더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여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 세상 떠나가는 날 세상 떠나가 천국 가게 하소서. 천국 가게 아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다니엘이 본 환상이 있습니다. 그 환상이 을래 강변이라는 곳을 보았는데 거기서 한 마리의 수양과 한 마리의 수염소에 관한 환상을 보았죠.
그 환상을 보고 이 환상이 무슨 뜻인가 다니엘이 궁금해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석해 주시고 또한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장면이 이곳 가운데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다니엘 마음 가운데 큰 두려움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니엘 마음 가운데 가장 크고 강대한 나라는 바벨론이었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이 무너지고 차례차례로 더 강대한 나라들이 일어나고 또한 이 그리스 제국이 일어나기 시작했었을 때는 이 예루살렘이 또 한 번 큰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것에 대해서 그의 마음이 참 힘들고 또한 그의 마음 가운데 걱정이 가득했죠. 즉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되어서 다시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을 짓고 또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거기가 또 참화에 빠진다는 것 때문에 이 다니엘의 마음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궁극적인 승리에 대해서 나오고 또한 이 예루살렘에 쌓았던 칠십 년 만에 포로가 되어서 귀환되어서 쌓았던 그 성전이 영원한 성전이 아니라 이 모든 환난이 끝난 다음에 가장 영원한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을 암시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은 다 영, 영원하지 않습니다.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래를 보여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암시하신 일들이 참 많죠. 즉 다시 말해서 회복될 예수, 예루살렘은 단지 예루살렘의 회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이루어지고 또한 완전히 성취되어지는 그러한 메시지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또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다니엘의 환상이 나옵니다. 이 다니엘의 환상은 벨사살 왕 삼 년에 보게 되었던 것이죠. 이 벨사살 왕은 잘 알다시피 그 바빌로니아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벨사살 왕을 마지막으로 바벨론은 망해버리고 페르시아가 등장하게 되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다니엘이 꾸었던 꿈 중에 순양이 나옵니다. 이 순양이 바로 페르시아를 상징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강력한 페르시아, 바벨론을 무너뜨릴 만큼 강력했던 페르시아가 또 무너지게 됩니다. 그 무너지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환상 가운데 나왔던 바로 수염소, 즉 그리스 제국에 의해서 헬라 제국에 의해서 무너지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 다니엘의 마음 가운데 큰 두려움이 있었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빌로니아조차도 굉장히 강력한 나라인데 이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리는 더 강력한 나라가 나오고 또한 이 바벨, 이 바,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렸던 강력한 나라인 페르시아가 또 무너져서 완전히 쓰러지게 되는 그러한 일이 있고, 이 강력한 페르시아를 무너뜨리는 나라가 바로 그 그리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얼마나 강한 나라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강력한 그리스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한다는 것이죠. 사실 다니엘 입장에서 보면은 바벨론 나라만 봐도 무시무시한 나라인데 이 바벨론을 무너뜨린 나라를 또 무너뜨린 그리스가 얼마나 큰 어려움과 해악을 끼칠까라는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 마음의 두려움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죠. 우리 함께 다니엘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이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고 언젠가는 끝날 거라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의 마음 가운데 바벨론 얼마나 무서운 나라입니까? 그가 어렸을 때 바벨론이 침공해 오고 또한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오면서 이 바벨론의 무시무시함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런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페르시아는 얼마나 무서운 나라며 또한 그러한 페르시아를 무너뜨리는 그리스는 얼마나 무서운 나라일까? 근데 그 그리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다니엘의 마음 가운데 걱정이 됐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 벨사살 왕 때 바빌로니아가 망하고 또한 얼마 안 있어서 페르시아가 섭니다. 그리고 그 페르시아의 왕이 되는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왔던 포로들이 귀환하게 되고 그때 스룹바벨을 총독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니엘이 바라보면서 또한 이 모든 것들을 다니엘이 소망하면서 칠십 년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서겠구나라는 소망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칠십 년 후에 다시 서는 그 예루살렘 성전이 강력한 그리스 제국에 의해서 또 유린당하고 또한 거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된다라는 환상을 보았을 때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어려움이 있고 또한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슬픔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다니엘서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환상을 마음 가운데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환상에 보면은 결국 수염소도 쓰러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수염소가 쓰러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란 무엇입니까? 이 수염소는 그리스 제국이 나중에 재건되는 예루살렘 성전을 또 한번 훼방하고 그것을 또 회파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예루살렘 성전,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데 또 다른 성전이 선다는 겁니다. 이 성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육신의 성전, 사람이 세운 성전이 아닌 영원하신 성전인 예루살렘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을 말씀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을 향해 달려갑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 완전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한 예수님을 통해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지은 성전이 아닌 이 스룹바벨이 포로가 귀환된 다음에 지은 성전도 참 중요하지만 결국 이 성전 역시 궁극적인 성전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예표에 불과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 가운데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나라를 꿈꾸며 나갈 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즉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꿈꾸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삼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회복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이 땅 위에 영원한 것이 없고 또한 모든 것들이 쓰러지고 모든 것들이 무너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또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우리가 날마다 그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